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 유의하시고 시원한 말씀과 기도로 매일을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은 이십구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목회 구상 여행을 다녀오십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이번 목회 구상 여행을 통해 우리 교회가 더욱 발전하고 도약하도록 기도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은 제사십오 회 전국 목회자 평신도 전도동력 세미나를 인도하신 데 이어 지역 교회 활성화를 위한 전도동력 세미나도 진행하고 계십니다. 구월 칠일에는 서울 금천구 소재 예수교장로회 합동측 성천교회에서 전도동력 부흥회를 인도하십니다. 백 가지 감사 운동이 추수감사절인 십일월 십육일까지 실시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큰 자나 작은 자가 감사로 섬기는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는데 특별히 후반기 들어 맥추감사주일을 기점으로 추수감사주일에 이르기까지 감사의 신앙을 적극 실천하기로 하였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삶 속에서 경험한 감사의 내용을 감사 노트에 기록해가면서 감사 생활을 통한 변화와 기적, 사탄의 권세에서 승리한 체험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 운동을 실천하신 분들께는 우리 목사님께서 시상하십니다. 기적은 일어난다. 세 시간 돌파 연속 기도회가 삼 단계인 가나안 작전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일 단계 홍해 작전은 한 시간 돌파 연속 기도, 이 단계 요단강 작전은 두 시간, 삼 단계 가나안 작전은 세 시간 기도를 하는 것으로 실천자들께는 각각 노란색과 초록색, 빨간색 기도카드를 배부합니다. 교인 여러분들께서는 세 시간 돌파 연속 기도를 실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을 체험하고 간증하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내 한평과 명예의 전당으로 승리하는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한편 교인 여러분께서는 십일조 실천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온전히 책임져 주시는 축복을 누리시고 하나님 주권의 신앙으로 더욱 성숙한 믿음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길을 찾는 성경 암송 백구 절과 이백구 절이 각각 새롭게 소책자로 제작되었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구입하셔서 말씀과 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서남노회 중부시찰회가 지난 목요일 오전 서울성전 컨벤션홀에서 열려 은혜 중 성료되었습니다. 노회의 시찰회 관할 조정으로 세계 시찰회가 연합하여 새로 조직된 중부시찰회는 이번에 첫 모임을 가졌는데 한국기독공보 등 교단에서는 행정 효율을 도모하고 예산 절감을 이룬 개편으로 평가하였습니다. 노회장도 참석한 이번 시찰회에서는 우리 교회 곽석채 장로님이 회계로 선임되었습니다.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지난주 건축헌금 명단입니다. 임직 감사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은혜의 자리에 오신 것을 축하드리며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은혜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